어머니 감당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.
어머니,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예서의 성적은 전적으로 저한테 맡기시고 어머닌 그저 예서의 건강만 신경 써주십시오.
오늘은 매운맛이에요. Shut alone, two one two four.
쌤님, 저희 예서 좀 잘 부탁해요, 쌤님.
전 일 년에 딱 두 아이만 코디합니다, 어머니. 넌 선생님만 믿으면 돼?
밥 먹다 뭐해?
서울 의대 못 가면 엄마가 책임질 거야? 아, 엄마가 책임질 거냐고!
너 뭔 일 생길 때마다 엄마 핑계 댈 거야? 왜 이렇게 못나게 굴어?
그래.
애들이 연락에 홈피 들어올 텐데 그 시간에 딱 맞춰서 올릴게.
뭘 올리겠다는 건데?
강예서 아빠가 내 아빠라고. 내가 김혜나가 아니라 강혜나라고.
너 죽고 싶어?
너같이 공부만 잘하는 바보는 절대 연락에 홈피 들어올 텐데 그 시간에 딱 맞춰서 올릴게.
뭘 올리겠다는 건데?
강예서 아빠가 내 아빠라고. 내가 김혜나가 아니라 강혜나라고.
너 죽고 싶어?
너같이 공부만 잘하는 바보는 절대 나 못
아빠, 내가 잘못했어.
오바마? 오바마 따라고 뭘 한다고? 감히 네가 날 능욕해? 애비 얼굴에 똥칠을 해도 이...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짓을 한 거야?